천둥?
비가 몰아치네요.
태풍의 눈깔 아니다.
이렇게 아무런 전조 없이 태풍 속에 들어왔다고?
이미 파도가 밀려왔다는 거예요, 관리자님.
버티기 모드 전환.
아, 약간 파도 들어갈 걸 예상하고 뭘 많이 넣어놨네. 와! 야, 뭐야, 너네 이런 것도 할 줄 알았어?
뭐예요? 뭐가 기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?
그저 어떠한 혼돈과 떨림에도 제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 너의 의지를 믿어야 한다. 고작 호수가 너 따위에 잠잠해질지는 모르겠지만.
다행히 해적선으로 보이지는 않아요. 저건...
씨발! 너 왜 자꾸 그래? 너 그만해, 그만.
저건 미니 크루즈가 아니지 않소?
어.
파티배요! 파티배!
아니 진짜 무슨 병 있는 거 아니야 진짜? 아니 진짜 어디 아픈 거 아니야? 이런 일 겪고 아직도 에너지가 남아돈다고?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, 말이.
난 파티가 정말 좋어!
아니 진짜 무슨 정신 이상자 아니야 진짜. 아니 이게 남들은 다 힘들어가지고 아 씨발 겨우 살았네 이러고 있는데 얘는 오 파티 야 이러고 있는데.
베르, 애를 얼마나 구박했으면 이렇게.
그니까 애가 미쳐버렸잖아. 내 잘못 아니라는 표정이네.
저 배가 누구의 배인지 어떤 일을 겪은 배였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간다는 것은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되지만 관리자님이 그렇게 생각하셨다면.
아니 나도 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. 난 이스마엘 이해해. 어.
네, 건너가죠.
저거는 또 갑자기 오티스나 할 법한 말을 하네.
아니 야 임마 그게 아니라 이게 당연한 거야. 어? 너도 뇌가 어떻게 됐니?
파티에 취해 너무 늦게 돌아오진 말라고.
베르길리우스가 울리지 않게 손을 흔들었다. 뭔가 알고 있는 건가? 아 진짜 뭔 일이 있을 것 같은데. 여전히 아무도 보이지 않네.
기다려보시오. 내가 배에 있는 힘껏 숨을 불어담아 소리를 질러보겠소.
다들 귀 막아! 어! <laughs> 좋았다. 어? 야 역시 이스야 믿고 있었다고.
그런데
아, 시끄러운 게 하나 사라졌네. 그럼
어? 야 좋았다. 야 아니 희수야 너 오랜만에 나랑 생각이 일치하는데?
아, 이제야 살 것 같네.
아무도 없었소.
아무도 없다고?
그저, 그저 불만 켜져 있었다는 것이요.
음.
방금까지 파티가 있었던 게 자명한데 사람 하나 없다는 게 말이 된다고 보나?
지, 진짜요! 뭐 숨바꼭질이라도 하는 것일지도.
이런 모임에 모일 만한 사람들이 그럴 거라고는 상상이 잘 안 되지 않니?
헉.
그럼 사라졌다는 건가요? 여기 사람들이 전부? 그러면 이미 파도에 당한 배?
오? 맞는 것 같은데?
네, 딱 이런 이야기였어요. 성대한 잔치를 한다는 초대장을 받고 어떤 저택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였어요.
어, 그래서 뭔데 그 다음은?
저, 저희 노, 노래나 다시 틀까요?
야, 꺼 임마, 꺼 꺼 꺼.
라디오 작살냈는데?
그래, 잘했다. 어, good.
이게 파도에 당했던 배라면 당장 나가야 하는데.
어? 왜?
그런데 열려있는 어떤 방에서 자꾸 쿵, 쿵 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들어가 보았더니
들어가 보았더니?
들어가 보았더니 들어가 보았더니!
사람들이 두 팔을 편 채로 시체같이 뻣뻣하게 껑충껑충 튀어오르면서
튀어오르면서?
아! 저, 저는 저, 창고를 확인해보고 와야겠어요.
어, 나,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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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이야기 나 너무 좋아해.
싱클레어군, 왜 그렇게 손바닥에 흥건하오?
체질이에요!
싱클레어는 도망이라도 치듯 창고의 문을 찾아 뛰어들어갔다. 근데 이런 거 혼자 가면 안 된대?
추는 춤이 한때 유행 중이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.
아, 아, 그렇구나. 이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라 그 토끼토끼 춤이, 어? 아, 그게 유행하는 춤이구나. 인정, 인정.
괜히 애 겁주기는. 꼬맹이는 어디로 도망간 거야?
그래요. 이런 식으로 무서운 얘기 하다가 싱겁게 끝난 뒤로 이제 어, 누구 하나 무섭다고 혼자 더 가면은 걔가 죽는다고. 이게 공포 영화의 법칙.
아, 저거겠군. 우리의 목적지 유사 로보토미 지부.
파일럿 씨가 말씀하신 생존자분들 안전하게 계실까요?
사실 이거 죽었다고 봐야죠.
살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하오. 별일이 없었다면.
별일이 없었다면. 싱클레어 이상이 말한 동안 안개에 가려져 있었던 거대한 건물의 모습이 점점 시야에 들어왔고.
어, 그리 피하군.
야, 너 이런 말도 쓸 줄 알았어?
로보토미 지부는 바로 옆 호수니 쪽배를 타고 가도록.
야, 너 같이 안 가?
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나는 이 호수에서 거리를 두고 대기하고 있도록 하지.
근데 이거는 진짜 베르길리우스도 위험하지 않을까? 아니, 이 배에서 가만히 있어도 뭐 뭐가 쳐들어올 것 같아 솔직히. 근데 베르길리우스 정도의 힘이면 파도 와도 혼자서 해치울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거예요? 아니 그냥 고래도 이길지도 몰라. 만일의 상황이면 더욱 같이 가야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그러다가 배가 망가질 수도 있죠. 우리가 못 돌아오면 어떡해. 이제 혼자서 지킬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지금 베르길리우스밖에 없으니까.
저, 잠시만요. 설마 이 사람들 파일럿 씨가 찾던...
걔네들은 아닐 수 있어도 일단 걔네들은 죽었다고 봐야 돼.
이보시오! 괜찮은 것인가?
걔네들 맞는데?
대체 거기에 말을 왜 거는 거야? 이것 보시오!
아니 살아있어?
이자 살아있어!
와, 아니 이건 좀, 야 그냥 죽여줘라 저거는. 어? 그러니까 이 건물이 지금 이스마엘 당신의 만난 그 고래가 삼키고 갔다는 거야?
네.
어떻게 확신하지?
그 고래가 지나온 모든 길은 지금처럼 하얀 모습으로 뒤덮이니까요.
아니 건물을 삼켰다고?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나? 불분명한 말을 내뱉고 있던 그가 이스마엘이 다가갈수록 하얗게, 더욱 하얗게 변해간다. <gasps>
말도 안 돼. 분명 방금까지 사, 사람의 말을 하고 있었어요.
이스마엘.
봤잖아요. 분명.
이스마엘, 멀리 떨어지는 게.
이럴, 이럴 리가 없어. 내, 내가 알고 있는 게 틀어지면 이 호수에선...
음, 지금은 감정의 동요가 발생했다.
야 임마 그걸 몰라? 지금 그냥 쟤 빨리 데리고 나와. 위험하니까. <laughs> 이스마엘! 수감자들에게 부탁할 수 있었을 텐데도 나는 어느 순간 이스마엘에게 달려가고 있었지.
단테, 그대가 나서서는...
어.
야, 역대급 역대급 이상의 큰 소리를 들었어. 아니 이상아, 너 크게 말할 수 있었구나.
인어들의 숫자가 적어지고 있어요.
그곳에는 우리를 일찌감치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 자가 있었다.
오시는 길이 영 편치는 않았겠소.
우리가 뒤따라가던 나비는 천천히 그 날개를 접으며 내려앉았다. 그자의 찰랑거리는 머릿속으로 또박또박 들려오는 그 말은 이곳에서 마주친 인어들과는 달랐다. 이거 뭐냐 저거는? 야 이거 그거 아님? 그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인데? 근데 안에 모래시계가 들었어. 이거 뭐지? 외붕이들은 다들 물방울석 떠올릴 것 같은데.
그걸 알면서 우리를 보러 왔다는 건 설마 그거야? 우리에게 황금 가지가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겠다는?
<gasps> 아니, 아니 이렇게 고마운.
아이, 아니 딱 봐도 그걸 방해하려고 왔다는 게 더 맞는 거.
아. 야 임마 그런 소리 하지마. 어? 도와주려는 사람한테 신뢰잖아. 그레고리야.
맞소.
어?
요새 왜 이러지? 아 참.
가지를 이 건물 안에서 찾으려고 한다면 그저 시간의 무용함만 깨닫게 될 것이오.
어, 야 고래가 먹고 갔다 그랬잖아. 그럼 고래 배에 있는 거 아니야? 만약 진짜면 이스마엘 이거 피티에스디 터지겠는데 이거는.
심지어
림이라는 자의 말대로 여기엔 황금가지가 없어 보이네요. 제게도 가지에 대한 감각이 느껴진 건 없었으니까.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?
고래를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? 배에 돌아가서 이제 아, 여기 가지가 없대요. 누가 그랬죠, 단테? 아, 그 림이라고 아세요? <laughs> 야, 말이 안 되긴 한다. 이렇게 많은 거는.
당연한 결과죠.
단테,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?
저는 선택받았으니까.
라고는 안 하겠지?
그렇겠죠?
베르길리우스가 우리 이해해주겠지?
지금 당장은 어디론가 이동하지는 못할 겁니다. 베르길리우스 씨와 합류해서 추후에 대한 논의를 하는 편이 적합할 것 같네요.
그러니까 임마 그 고래를 잡으러 간다 쳐도 어? 아니 고래가 일단 어딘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그건가? 이번에도 그 거지 같은 호수의 규칙 때문이지?
네, 그렇습니다.
음.
약 두 시간이 남았군요.
야, 그럼 두 시간 동안 여기 있어야 돼?
참 잘했어요, 히스클리프 씨.
<laughs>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너 그만 긁어. 너 그러다 한 대 맞아.
이런.
오! 갑작스럽게 부딪힌 강한 충격에 모두가 휘청거렸다. 일, 일단 밖으로 나가자.
뭐, 무엇이오?
안개 너머로 선박 여러 척을 관측했다. 단 메피스토펠레스의 윤곽은 아니다.
야, 이 걔네 아니냐? 아, 죽였어야 됐다니까. 아니, 미스포춘 죽였어야 됐다고.
뭐야?
관리자님, 당신이 기어코 살려두었던 그자가 부른 찌꺼기들이겠죠.
그니까 이거는 제가 죽였어야 됐다고 말했잖아요.
그런 말 마시오. 관리자 나리가 행했던 건 누구나 하기 어려운 숭고한 판단이었소.
야, 그 망할 숭고한 판단 때문에 우리 죽게 생겼어.
잠깐, 조금만 머리를 굴려보면 알 수 있잖아.
야, 네가 그런 소리를. 어, 그래, 한번 드러나 보자. 마, 말해봐.
우리가 호수에 묶여있는 것처럼 저것들도 호수에 묶여있을 거 아니야.
그런가? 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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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 구역에 두 시간 동안 있어야 되니까.
뭐 작살을 실컷 박는다고 해도 이 너머까지 배를 직접 끌고 오지 못하니까 그 사이에 그, 뭐야.
아니, 보통 해적들이 작살을 날리는 건 그런 의도가 아니죠.
아, 아니야? 하하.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.
하하! 우리가 갈고리를 단 건 지금같이 조질력을 위해서였다고.
저, 저기, 저 가운데에 있는 사람 말이야.
가운데 뭐 개들이겠지. 미스포춘이랑 어? 갱플랭크랑. 로자가 답지 않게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고 있었다. 저기서 아까부터 엄청 폼만 잡고 있는 사람 말이야?
폼? 그런 게 아니야, 단테. 저 문신을 보고도 모르겠어? 저자는
중지의 저 형이군.
좁은 형님이 뭐죠?
<laughs> 저, 좁은 형님. 좁은 형님 맞아?
작은 형님, 아, 아니야?
<laughs>
어,
어, 다 쫄았어. 아니, 중지 작은 형님이 그 정도야?
찌뿌둥하군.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다.
협상! 협상을 원한다면 우리 쪽에서는 들어줄 용의가 있다. 악인과 협상을 하려 하다니.
야, 이 새끼야, 제발 가만히 있어. <laughs>
작은 형님이 진짜 올 줄은 몰랐는데.
야, 작은 형님까지 나설 정도라면 우리도 베르길리우스가 한번 나서줘야 되지 않을까?
한테 씨가 물어봐도 의미가 없.
그래, 내가 왔다. 너희가 내 개인 금고를 털어가는 바람에 말이지.
어? 우리가 언제? 금고를 털어갔다고? 이게 뭔 소리지? 야, 이거 미스포춘 이 새끼가, 아니, 이 녀석이 지금 뻥카 친 거 아니야? 잉, 나 한 대 맞았죠. 중지 작은 형님 쟤네들 때려줘 라고 하면 좀 모양 상하니까 녀석들이 어? 금고를 털어갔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막으려고 했는데 무리였어요.
그 스미 씨랑 조금 말다툼이 있긴 했지만
그대의 부하는 우리가 무사히 돌려보냈소.
그러니까 이걸로 어떻게 정상 참작 안 될까? 우리가 죽일 수도 있었는데 어? 살려줬는데.
아, 야, 잠깐. 음? 스미?
응?
그게 누구지?
뭐야?
아, 아, 그 누구냐면 그 저기.
어, 서, 설마 몰랐던 건?
괜한 언동이었는가?
아, 몰랐나봐.
아, 어디 보자.
아니, 야, 왜 죄야, 쟤.
그럼 그 죄까지 추가해서 더하면 프라이빗 미용실 원장에게 헤어스타일링을 무려 다섯 시간 동안 받을 수 있는 쿠폰!
아, 죄가 맞긴 해, 근데.
거기다 그 쿠폰이 있으면 누구나 멋쟁이가 될 수 있는 데다가 사전 예약 없이 방문도 할 수 있다고 적혀있지.
근데 그거랑 우리랑 뭔 상관이냐고요. 어? 그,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간 게 머리 손질 쿠폰이라고?
아까 료슈 씨가 좁은 형님이라 했던 것은
속 좁은 걸 의미하지.
<laughs>
진짜.
자, 보아라. 이게 너희 중 하나가 저지른 극악무도한 죄의 증거다.
아오, 아오, 이스시치. 와, 진짜. 야, 너는 안 되겠다. 내가 좀 뭐 많이 나아졌나 했는데. 어, 그래, 네가 그렇지. 어?
<laughs> 남의 것을 가져가는 도둑질이나 하는 악인이 우리가 되어버린 것이오. 왜 그런 것이오, 히스클리프!
이번만큼은 돈키호테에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진짜 이건 히스가 너무했다, 이거는.
가져간 쿠폰을 다시 돌려줘도 용서해줄 가능성은 극히 드물다는 것이다. 영이라고 봐야겠지. 그러므로 그 쿠폰은 히스클리프, 네 것이 될 수 있다.
아, <laughs> 그런 의미였어?
불행한 소식으로는
그 쿠폰을 사용해보기도 전에 우린 모두 대박이라는 거겠죠.
근데 싱클레어 조금 약간 걱정되는 게 자꾸 지금 로슈한테 물들고 있거든요. 얘 성격 망가지면 어떡해. 한창 자랄 나이인데, <laughs> 한창 정신적으로 성장할 나이인데 막 로슈 닮아가면 어떡해.
피어나라.
자동 때부터 좋았네. 오, 뭐야, 컷신 나온다.
장난이 길어.
와! 와, 뭐야, 아니, 야, 와, 존나 멋있다.
너무 못 만나섰나?
좀 더 할 걸 그랬나?
미련.
와, 졸라 멋있는데? 야, 근데 얘들 진짜 그 이번 오 챕터 진짜 힘줘서 만들었네? 진짜 힘을 꽉 줬는데?